유튜브. <laughs> 이게 끝이야? 말씀하실 거 있으면 말하세요.
네, 말씀하고 싶습니다. 이, 이, 이 사람 이름은 조경미라는 사람이고요.
다시 일어나서.
오케이. 알겠습니다.
<laughs> 이상해. 아니, 내 이야기 한 걸 일어서서 얘기하라고.
알겠습니다. 네, 지금부터 중계를 시작하겠습니다.
네, 말하세요. 말하세요.
네, 중계는 이거 좀 가리고요. 네.
<laughs>
말하고 있으면 바로, 바로 조경민 씨는 대상을 못 받습니다. 대상을 못 받는 이유는 이것 때문입니다.
뭡니까?
못생겨가지고요.
어, 나중에 촬영 끝나고 봅시다.
네, 끝났어요.
끝났습니까?
네.
네.